식생활 문제 스크리닝하기라고 하는 어, 주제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원래 이제 주 내용은 디에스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예요. 어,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식생활의 목표가 뭘까요? 어, 아이가 다양하게 먹었으면 좋겠고, 간식은 과일, 우유 같은 거 건, 건전하게. 아침도 좀 잘 먹고 때대로 제대로 먹고, 그래서 키도 잘 크고 체중도 적당해서 비만도 아니고, 그 다음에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게 사실은 목표 아니겠어요? 근데 아이들이 식생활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어디에? 어, 이 부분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텐데, 애들이 한꺼번에 싹 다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애들마다 사람들마다 문제가 되는 게 다르잖아요. 그 이 요소 전반적인 거를 screening하는 게 디에스티예요. Dietary Screening Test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 디에스티는 뭐라고요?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 전체를 거의 다 screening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제가 병원에서 한 오랫동안 아이들 식품 알레르기 하면서 뭐 식품 알레르기 제한식만 했겠어요? 식생활 관련 전반적인 상담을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아, 특히 이제 많은 수만을 본 게 아니라 내가 이, 삼 개월에 왔던 애기가 막 고등학교 애가 될, 되는 거를 봤어요. 그러면서 아, 커가면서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고 그 다음에 많은 아이를 보면서 어떤 패턴의 문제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그거 이제 그 오랜 동안의 어떤 노하우를 담아서 만든 게 디에스티예요. 어, 예를 들어서 디에스티를 이제 활용을 한다고 할 때 어떻게 활용을 하겠느냐. 전반적인 걸 다 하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게다가 굉장히 어, 설문지가 간단하거든요. 다, 다들 그래요. 어떻게 간단한 걸로 이런 걸 많은 걸 했느냐. 근데 그게 결국은 이제 저처럼 오랫동안 한 곳에 그냥 푹 박혀서 아이들만 하다 보니 나올 수 있는 결과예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비만 관련된 문제를 보고 싶다 그러면 어때요? 비만 데이터가 나오죠. 예를 들어서 유아들 한 사천삼백 명을 했더니 어, 비만이 지금 십이 퍼센트나 되네요. 비만 위험군이 십일 퍼센트예요. 그 다음 초등생은 한 사백몇 명 했더니 이십 퍼센트가 어, 비만 아이들이 어때요? 비만 일, 이, 삼 단계에서 어, 이십 퍼센트가 넘게 비만이에요. 이거 사실은 부산 데이터예요. 부산 애들 비만 생각보다 문제가 어, 조금 있어요. 우리가 좀 해야 되겠죠. 어쨌든 스크린 이런 식으로 비만의 문제를 screening하겠다 할 때도.
그 다음에 편식의 문제를 난 screening하고 싶다 그러면 편식도 screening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편식을 딴 거보다 밥 먹을 때 고기 반찬하고 채소 반찬 먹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우유, 우유를 잘 먹는가가 사실 포인트라고 봐요. 그래서 특히 이제 채소, 채소 하루에 한 번 먹는 아이, 세 끼니까 세 번 먹어야 되잖아요. 한 번 먹 삼십 퍼센트, 거의 먹지 않는데 십오 퍼센트. 그러면 진짜 채소 편식한 애는 요, 얘, 이 아이겠죠? 근데 어육류, 고기도 안 먹는 애들도 꽤 있어요. 일 점 몇 프로. 그러니까 만약에 심하게 문제가 되는 애들 요 정도, 요거 두 개만 잡으면 어때요? 편식 문제 아닌 애들을 어, 잡아놓을 수가 있죠. 근데 그거 말고도 이제 그 우유 안 먹는 아이들 우유를 잡아낼 수도 있잖아요. 네, 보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우유를 거의 안 먹거나 일, 이 회밖에 안 먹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할 때 말 그대로 제목 screening처럼 문제가 되는 아이들을 뽑아내려고 할 때 우리 학교 아이들이 실태가 어떤지 그런 걸 screening 할 때 사용하는 게 디에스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screening 말고 내가 어, 개인 평가 도구로 영양 상담에 활용하겠다 그러면 이건 뭐예요? 개인 평가 도구예요. 아까 의사들이 어, 진단할 때 사용하는 것처럼 이거는 진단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개별적으로 결과가 나가죠. 그러면 네, 이, 이 결과가 어때요? 아이들마다 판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백 명이면 백 명이 다 다르게 자기에 맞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하죠. 혈액 검사를 했으면 내 혈액의 빈혈 헤모글로빈 수치는 어떤지 개인 결과가 나오듯이 개인 평가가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떻다고요? 영양 상담 시에 개인 평가 도구로 활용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영양 상담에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평가 도구예요. 어, 디에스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는 내가 어떤 수준의 상담을 할 것인가에 따라 달라져요. 앞에서 나 개인적인, 그 다음 나의 환경적인 거를 파악을 먼저 하고 선택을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형 일, 이, 삼를 말씀드렸어요. 바로 여기 일, 이, 삼에 해당하는 거예요. 일인 경우에 어때요? 평가에 대한 설명 안 해도 돼요. 사실은 평가 설명은 결과에 다 나와 있다. 결, 검사만 하게 해요. 그냥 검사만 하고 나서 얘한테 어, 이 평가지를 주면 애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어, 결과를 읽고 스스로 문제점을 인식하는 거. 어, 나 이게 문제였구나. 어, 의외로 아마 여러 가지 아실게요. 본인이 문제가 있는데 문제인지 모르는 사람도 있고요. 문제가 없는데 문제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객관적으로 평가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 저희가 유아를 대상으로 이, 사, 이 사업을 해보면 부모들이 아, 우리 애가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이렇게 많았어요? 어떤 엄마는 너무 걱정이 많은데 아, 우리 애가 괜찮군요. 어, 검사 결과 있는 것만으로도 이 태도가 바뀌어와요. 네.
그리고 혹시라도 질문을 하면 이 아이한테, 질문한 학생한테 결과 포인트만 좀 집어주세요. 그 다음에 간단한 미션까지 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일 단계는 내가 그냥 검사만 하고 나눠주기만 하고 어떻다고 한마디만 해도 상담 레벨 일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때요? 문제가 되는 사항에 대해서 집단 교육 상담 프로그램을 하겠다 아, 라고 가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가지 수칙, 뭐, 뭐 네 가지든 열 가지든 수칙, 한 가지든 수칙을 주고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 갖고 효과 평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단계, 어, 심도 있는, 나는 관심도 있고 시간도 내겠다고 얘기했죠? 공부도 하겠고, 그러면 개별 문제를 확인하고 행동의 원인을 이해하고 개별적 상담을 하겠다. 네, 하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활용이 개인, 어, 달라지는데 상담도 내가 어떤 수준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앞에 설명을 했어요. 어, 검사에 대한 거는 간략히 설명을 해드리면 아마 교육들을 꽤 많이 받으셔서 아실 거예요. 그래도 이제, 어, 개발한, 어, 개발자로서, <laughs> 음, 왜냐하면 이제 다 이유가 있죠, 제가. 어, 검, 보면 성장, 생활 리듬, 식사의 질, 섭식 발달, 기질적 특성, 행동 특성 또는 문제 특성, 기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 이 앞부분은 뭐냐? 현재 나타나는 문제에 대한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고, 이 아래 부분 어때요? 원인에 해당하는 정보를 주는 거예요. 아이들이 까다로워서 실제로 식품 균형이 떨어질 수 있고요. 씹기 삼키기가 어려운 아이들이 있어갖고, 어, 식품 균형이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질적으로 불규칙해서 아이의 식사가 규칙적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알레르기 때문에 식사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까다로워서 밥을 제대로 안 먹다 보니 간식을 많이 먹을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쪽 부분은 뭐라고요? 원인에 해당하는 거. 이 부분은 식생활 겨-, 나타나는 결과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음. 근데 뭐 나는 일 단계 할 거야. 그럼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래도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하, 뭔가 얘기를 해줄 적에 지금 정도의 멘트를 해주실 수 있으면 좋죠. 그 다음에 청소년 식생활은, 어, 요게 이게 우리 목표라고 그랬어요. 어, 근데 이거를 여기 미치는 요인이 뭐가 복잡하죠. <laughs> 보기만 해도 머리가 아파요. 안 보셔도 되고요. 아까 말한 삼 단계 나는 뭔가 좀 자세하게 하겠어 그러면 이 하나하나를 다 알아야지 제대로 된 상담이 돼요. 아이 식생활에 문제가 미칠 수 있는 일이 아이 자체의 식행동에 문제가 있고요. 부모가 어떻게 중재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서 이게 잘못된 경우에는 이쪽 라인으로 가서 문제 행동이 보이는 거고, 이 문제 행동이 장기적인 식사 문제, 성장, 건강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이해한다는 건 아까 디에스티의 아랫부분, 원인적인 거고, 그리고 더 심화 있게 하려면 다음 단계로 더 가야 돼요.
하여간. 그래서 어, 성장 문제는 이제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어, 성장을 제시를 해주는데 이렇게 숫자로 제시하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건 참 친절하게 성장 곡선에 자기가 언제 몇 프로인지를 보여주고 이 아이가 반복적으로 성, 성장 이거 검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성장 곡선이 이렇게 계속 찍혀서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패턴으로 가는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어, 애들한테 성장에 문제가 있는 애들은 지속적으로 평가를 하라고 하시면 돼요. 문제가 없더라도 지속적으로 평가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비만도가 딱 나와서 내가 비엠아이가 얼마인지가 나와요. 여기 보면 비만 관련해서 두 가지가 있어요. 비엠아이하고 비만도하고. 어, 비엠아이는 이런 공식에 의해서, 비만도 이런 공식에 의해서. 관심 있는 분은 읽어보시고요. 아닌 분은 그냥 어, 둘로 나눠졌구나. 근데 왜 이게 두 개 다 대부분 비엠아이로 하는데 이 비만도는 어, 비엠아이가 이 세부터 어, 비엠아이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미만 애들 만약에 하고 싶다 그러면 비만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를 넣은 거죠. 그다음 생활 리듬. 어, 제가 말씀드렸죠. 맨, 맨 앞에서 아이 식생활을 먼저 바꾸려면 뭐부터 바꿔라? 생활 리듬부터. 바이오 리듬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의외로 이 수면 시간만, 수면의 어떤 규칙적성만 잘 잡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많은 문제가 해결이 돼요. 어쨌든 어, 생활 리듬 부분이 있다. 그 다음 식사의 질. 사실 우리 그동안 맨날 이거에 강조를 했었죠. 골고루 먹어라. 간식 제대로 어, 해라. 식사의 규칙성 아침 먹어라. 이걸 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에 해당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른 원인을 봐야 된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씹고 삼키기. 네, 지금 점점 문제가 심각해지는 게 이거예요. 어, 어릴 때 씹고 삼키기가 안 돼갖고 커서도 뭔가 조금만 찔깃찔깃하가 그러면 불편한 거예요. 씹으라고 먹기는 해요. 근데 먹는 게 불편해서 그냥 그런 건 아예 안 하고 질감에 굉장히 자기 편한 것만 먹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게 아니라 질감 때문에 편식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까다로움. 어, 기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앞으로 공부를 열심히 하시면 되게 재미있을 부분이에요. 타고나기를 쓴맛에 예민해서 안 먹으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는 거예요. 어, 이런 부분들을 여기가 어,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행동 문제는 이거는 이제 이거야말로 여, 여기에 뭐가 체크가 많이 돼 있다. 그러면 여기 뭐죠? 관계. 부모랑 뭔가 싸우고 있거나 훈련이 제대로 안 됐거나 굉장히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에서 나타나는 게 바로 여기예요. 스마트폰 보는 것도 어떤 줄 아세요? 아기 때 애가 하도 과-, 활동성이 높아갖고 식사 때 너무 돌아다니면 부모가 어떤 방법을 쓰게요? 돌아다니지 않으려고 스마트폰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지 현상이 아니라 옛날에 과거가 어땠는가까지도 고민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어, 말씀드렸죠. 제가, 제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대한 상담의 어떤 부분들을 다 어, 하는 건데, 아, 이거 안 하겠다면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 식품 알레르기는 어, 제가 그 전에 강의를 한번 다 해드렸었는, 어, 해서 보내드렸는데, 식품 알레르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참 좋은 게, 어, 식품 알레르기 사업하는 애들을 이걸 하시면요, 식품 알레르기도 있고 이에 관련된 아이들의 식생활 문제까지 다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이 식품 알레르기가 매우 위험 단계인지, 그다음 위험인지, 주의인지, 관심인지가 나오게 돼 있어요. 판정이 나와요. 그래서 상담 유형 이제 검사에 대한 얘기를 설명해 드렸고, 삼 단 유형, 유형 일은 뭐라고요? 네, 그냥 디에스티 결과 설명해 주기예요. 이게 참 검사라고 하는 게 영양사에게 전문성을 부여해주는 무기예요. 그리고 결과 제시와 간단한 조언만으로도 상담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양한 결과 원인 분석이 가능해요. 어, 이거를 선생님들이 이거를 계속 하다 보면 똑같은 검사인데도 아, 내가 이걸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 게 점점 조-, 마-, 좋아지는구나 아마 느끼시, 느끼시게 될 거예요. 어, 이거는 디에스티를 갖고 그 활용했던 분의 어떤 이야기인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현장에서 디에스티 검사를 실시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걸 하면서 놀랍게 느낀 거는 이렇게 간단한 설문으로 아이의 성장, 비만도, 또 식생활 특성 등을 핵심적인 거를 뽑아내는 결과를 볼 수 있어서 놀라웠고요. 또 학부모들이 여기에 보인 반응이 어, 여기에 대한 요구도가 되게 많았고 결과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지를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이 이렇게 좀 필요하다는 거 많이 느꼈고요. 또 제가 영양사로 일하면서 어, 전문가로 일한다는 느낌을 주는 결과지여서 또 일하면서 많은 보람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때요? 선생님도 한번 해보고 싶으신가요? 네, 그러면 다행이네요.
네, 지금 결과지 제가 여러 번 보여드리는데 이 결과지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네. 어, 내가 뭔가 결과지라고 하는 게 여기 보면 결과에 대한 설명도 있죠. 이 설명이 다 있고, 그다음 중요한 건 이 판정이에요. 아이마다 판정이 다르게 나온 거죠. 여기서 어, 선생님들도 아이들한테 나눠주실 적에 판정, 그 다음에 결과, 내, 나, 나의 성장이 포인트가 찍힌다는 거. 비만도도 개별적으로 비엠아이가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 다음, 어, 어쨌든 앞에 거 하고 이제 두 번째, 교육 상담이 조합된 프로그램을 개발하겠다. 어, 평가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식습관 형성 프로그램 하겠다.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시간 조금 있으면. 어차피 선생님들 교육하고 상담해야 되잖아요. 그 시간을 난 이런 식으로 일 대일 하는 게 아니라 많은 아이들을 음, 하겠어 라고 하면 이거 하면 굉장히 좋아요. 검사하고 교육 솔루션으로 무엇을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주는 거를 교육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일종의 상담이라기보다는 일 대일 상담이 아니라 어, 무슨 카카오톡이라든지 뭐 밴드 같은 걸 통해서 모니터링 하는 걸 제가 상담이라고 아예 이름 적었어요. 왜냐하면 보통 하나하나 할 거를 선생님이 그룹으로 지시를 내리고 했냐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다음에 평가, 변화를 확인하고 잘 된 아이한테 어떤 포상을 주거나 이런 프로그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교육도 되게 어, 뭘로 할까 고민이시잖아요. 어, 제가 이제 늘 고민하는 게 교육할 그 프로그램 운영하고 상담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뭐 교육자료 개발하라, 설문지 입력하라 그런 머리가 아파서 저도 싫더라고요. 잘 돼 있는 교육자료가 있으면 갖다 쓰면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영양과 호르몬이라고 하는 인포그래픽 책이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아이에 맞게 워크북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면 어떨까 싶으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안에는 나의 성장 체크하는 것도 있고, 완성, 완성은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어, 나의 그 이제 몇 가지 미션에 대해서 내가 왜 열한 시 전에 취침을 해야 되는지 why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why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것인가 미션을 정확하게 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이 미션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어, 내용도 좀 교육해주고, 그 다음에 매일매일 체크하도록 다이어리도 주는 거죠. 그리고 스티커도 조금 뭐 그냥 손으로 이렇게 체크를 했어도 되고, 이렇게 만약 여자애들 같은 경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스티커 붙이는 재미가 있잖아요. 뭐 되도록이면 이렇게 예쁜 스티커를 조금 하나 하면 어떨까? 지금 제가 계속 머리가 좀 찌끈찌끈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실천 다이어리까지. 어, 만약에 이 여기 요 프로그램 관련된 부분들을 어, 난 조금 더 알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하나 그 권해드리는 게, 지금 저희가 어린이 식생활 평가사라고 하는 거를 지금 자격증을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운영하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영양사 학교 계신 선생님들이야 당연히 아이들을 상담할 수 있겠지만, 식생활 문제가 된 많은 아이들을 어, 이 상담할 수 있는 프리랜서 독립 영양사를 조금 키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젊은이들한테는 일거리도 창출해 주잖아요. 네, 영양 후배들 일거리도 창출해 주고, 그 다음에 부모님들은 아이의 식생활 문제도 해결하고, 어, 그런 목적으로 아이들 식생활 제대로 평가만 해도, 오늘 아까 설명드린 평가만 제대로 하고 그걸 평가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만 해도 굉장히 풀어낼 것이 많거든요. 그래서 만든 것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지금 성장 관련된 거 좀 관심 있으시면 이 부분, 성장이 무엇이고 성장 곡선은 어떻고 비만, 성조숙증, 호르몬이 어떻게 작용하는지에 대한 강의가 있어요. 이 교육을 들어보시면 앞에서 말한 프로그램을 그냥 일방적으로 할 뿐만 아니라 내가 이걸 왜 하는지 아이를 교육할 때 선생님이 깊이 있는 이해를 바탕으로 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세 번째 상담 유형 세 번째. 제가 이제 계속 어, 자꾸 이제 뭔가 변하죠. 일 단계는 이렇고 이 단계는 어떻고 삼 단계. 일 단계는 어떻다고요? 검사 결과만 나눠주시라는 거예요. 멘트만 한두 마디 해. 두 번째는 어떻다고요? 검사는 하고 그냥 나눠주는 그게 아니라 문제가 되는 아이들을 미션을 주고선 열심히 하라고 격려해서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집단 교육, 집단 상담 시스템 폼인 거예요. 맨 마지막이 어, 상담 유형 삼은 뭐라고요?
어, 우리가 흔히 그 전에 상상했던, 너무 하고 싶어하는 그런 게 이게 상담 유형 삼이에요. 사람이 안다고 행동 변하지 않아요. 영양 문제는 생활 습관의 문제이고 좀 더 복잡한 원인에 근거하고 있어요. 제가 계속 그러죠. 원인이 있다. 원인이 있다. 지금 선생님들은 원인을 어, 우리가 학교 다니고 나왔던 정도의 지식이라고 하면 우리 뭐 원인 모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도 박사까지 했었지만 박사를 나온 순간에 지금 되돌아보면 원인을 모르고선 있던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배웠던 범위를 넘어서고 있거든요. 어쨌든 원인에 근거하는데 그거를 알고 이 아이를 해결해 주겠다. 그 방법이 뭐라고요? 의사처럼 문진을 하고 검사를 하고 그 검사를 종합해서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처방을 하고 모니터링 수정하는 거죠. 이 디에스티가 뭐라고요? 평가하고 진단하는 굉장히 좋은 도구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원인에 대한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그 원인을 알기 위해서 뭘 알아야 되게요? 식생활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뇌를 알아야 돼요. 네. 근데 우리가 그동안 뇌에 대한 걸 배웠나요? 안 배웠어요. 네. 모든 건 어때요? 머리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걸 먹어라 안 먹어라도 다. 그 먹어라 안 먹어라에서 우리가 좀 더 깊이 들어가면 뇌는 생명의 뇌, 감정의 뇌, 사고의 뇌가 있어요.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이유가 생명에 대해서 안 먹는 걸 다 놔두지 않아요. 왜냐? 안 먹으면 죽으니까. 그 다음에 맛있게 먹었던 음식도 뭔가 어느 순간 기분이 나쁘고 나서 그 음식 다시 안 먹어요. 왜냐? 감정에 대해서 그거는 불쾌한 거라고 생각을 바꿔놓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사고에 대해서 지식을 갖고 영양 지식을 갖고 먹게 하잖아요. 생각보다 음식이라고 하는 게 사고에 대해서 영향을 지식에 의해서 많이 받는 것보다는 어때요? 생명과 감정이 더 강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아야지 이 아이가 왜 지금 현재 안 먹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그거를 어, 이 뇌가 먹을 수 있도록 이 조절작용을 바꿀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어, 우리가 먹는 거에 대한 원인을 찾아가는 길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뇌는 오감과 운동에서 발달되기 때문에 식생활을 저는 단지 어, 안 먹는 문제로 할 것이 아니라 음식 자체가 뇌 발달을 시킨다고 하는 어, 거를 부모들한테, 아이들한테 인식을 시켜주게 되면 어 그래? 난 머리가 좋아지고 싶은데? 아, 난 이렇게 해야겠다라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생각을 하게끔, 이거 먹지 마, 이거 먹어가 아니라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 넌 어떻게 할래? 아, 그럼 난 먹어야겠구나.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게 할 수 있는 방향의 어, 상담 또는 이제 앞으로 교육도 그렇게 변했으면 좋겠어요.
어, 만약에 이걸 한번 삼 단계는 사실은 오랜 시간이 걸릴 거예요. 선생님들이 하시려면 제대로. 어, 제가 왜 안 먹는지를 뇌 기반으로 분석하기에 맞는 상담을 하고 싶으면 어, 요 책을 아직 책이 출간되지는 않았어요. 어, 부모님이 꼭 알아야 된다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부모님 꼭 아는 게 아니라 저는 영양사들이 먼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세 번 이상 듣거나 뇌 기반 영양상담 강의를 들어보시는 게 좋아요. 제가 아까 식생활 평가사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요거, 네, 뇌 행동 기반 영양상담 이 부분을 강의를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면 강의 듣고 바로 영양상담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의사들도 병원에서 의학적인 거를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줄 아세요? <laughs> 단지 지식일 뿐이야. 인턴 레지던트 하는 동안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아, 이게 이거구나를 알게 돼요. 선생님들도 책을 읽든 이제 삼 단계를 원하시는 분도 책을 읽든 그다음 강의를 듣든 어, 나 할 수 있겠다가 아니라 아, 나 이제 지식을 좀 알았네. 그럼 한번 적용해서 나의 어떤 상담할 수 있는 능력을 점점 키워나가 볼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바른 방향이에요. 네. 디에스티 활용을 이해하고 방향 설정하는 거를 어떻게 좀 감이 잡히셨나요? 뭐 기껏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쉽진 않아요. 제가 계속 반복하는데 첫 번째 디에스티는 문제가 무엇인지 스크리닝하는 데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다음 두 번째, 내가 상담하는 개별 평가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데 그 평, 상담도 레벨 일, 이, 삼가 있어요. 일은 나 그냥 검사만 하고 나눠주겠어. 간단한 멘트만 하겠어. 일 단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지금도 금방. 그리고 이거는 다 기술적으로 다 쉽게 됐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뭐 설문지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그랬죠? 알아서 돌아가고 알아서 결과 뽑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나는 문제점에 메인 문제가 되는 걸 미션을 주고 계속적으로 어, encourage 해갖고 어, 할 수 있는 그런 기술 기반으로 해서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돌리겠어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우리가 늘 그리는 진짜 의사들처럼 평가하고 진단하고 어, 그 다음 영양에 개에 맞는 처방을 해갖고 하는 방법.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다고요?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지만 나는 재미있어. 사실 재미있으시면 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 제가 일하는 거의 가장 핵심이 뭐냐면 즐거움이에요. 이걸 하면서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는 것 자체가 되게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께서도 어느 레벨을 하, 어, 설정을 하든 뭔가 아이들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시면 아마 즐거우실 거예요. 네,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요 주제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